자, 여러분들의 채권 회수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과연 언제쯤 회수가 돼서 이 고민과 고통이 끝이 날 수 있을까요? 이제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채권의 채권 회수율을 직접 진단해 보십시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문항에 체크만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자신의 채권 회수율을 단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려해도 안 될 때는 이성훈 TV, 선불 없는 무료 의뢰 이성훈 TV.
안녕하십니까? 돈도의 이성훈입니다. 최근 연일 뉴스에서 나오다시피 금융권의 대출금 연체율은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기 피해를 당한 사람들, 그리고 돈을 못 받아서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의 수가 역대 모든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죠. 수십 년 동안 채무자를 보호하는 법만 만들다 보니 이제 돈을 빌려서 갚지 않아도 아무렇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자, 그런 현실을 반영하듯 저희 돈도 대표 전화인 1599-2590으로 하루에도 수많은 분들이 연락을 하고 계시죠. 전화를 하시면 답답한 심정에 비슷한 내용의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예를 들어 제가 돈을 받을 수 있을까요? 혹시 제 채권이 언제쯤 회수가 될까요? 그리고 회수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하는 질문들을 상당히 많이 하십니다. 솔직히 저 같은 경우야 오랜 기간 동안 추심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들의 사연과 그 채권에 대한 내용만 들어봐도 회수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감이 오죠. 특히 채무자에 대한 정확한 조회 및 조사에 대한 자료까지 있다면 회수 일정 및 계획, 그리고 회수 가능성과 그 기간까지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일반인들은 추심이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채권 회수 가능성을 점쳐보기 힘들죠. 예를 들어 채무자가 소유한 부동산 또는 실익 있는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채권 회수에 대한 고민을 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채무자는 본인 앞으로 드러난 부동산 등의 재산도 직장도 소득도 없거나 또는 채권자분들이 파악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그렇다 보니 채권자분들이 난감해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채무자들을 상대로 내 채권의 회수율이 얼마나 되는지 본인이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일반 채권자분들도 5분 정도의 짧은 시간 동안 아주 쉽고 간편하게 채권 회수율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20년 넘게 축적해온 경험과 객관적인 데이터로 분석한 부분이기 때문에 신뢰도는 아주 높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부터 총 20가지 문항에서 예라고 답하시면 회수율이 5%씩 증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문항에서 나오는 예시에 대한 경험을 해보지 않았거나 알아보지도 않았다면 회수율은 상승하지 않겠죠. 꼭 마지막 문항까지 체크를 해보시고 궁금했던 자신의 총 채권 회수율을 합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채무자를 상대로 형사 고소를 해본 적이 없다면 예, 반대로 형사 고소를 했는데 채무자, 즉 피고소인이 무혐의 또는 증거 불충분 등의 사유로 사건이 처리가 되었다면 아니오를 선택해 주세요. 2번은 채무자의 등본을 발급해 본 결과 자녀와 배우자 등 가족들과 함께 세대 구성이 되어 있고 또한 현재 주소지에서 거주를 하고 있다면 예라고 체크하십시오. 반대로 등본에 혼자 전입신고가 되어 있다면 아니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3번은 현재 채무자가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거나 구속 상태가 아니라면 예, 반대로 채무자가 형이 확정되어 현재 교도소에서 수감생활 중이라면 아니오를 선택하세요. 4번은 채무자에 대한 신용조사를 해보니 신용평점이 낮은 신용불량자이긴 하지만 최근 6개월 내에 발생된 채무가 발견되지 않았다면 예, 반대로 최근 6개월 이내에 많은 연체 등의 채무가 발생하고 있다면 아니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5번은 최근 압류 및 집행 등 법적 절차를 진행하여 채무자로부터 연락이 와서 현재 협상이 진행 중이라면 예, 반대로 법적 절차를 진행하였음에도 아무런 연락도 없다면 아니오를 체크하십시오. 6번은 채무자가 약속은 잘 어기는 편이지만 항상 연락이 가능하다면 예, 반대로 연락을 받지 않거나 또는 연락처를 아예 알지 못하는 경우라면 아니오를 체크하세요. 7번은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채무자가 변호사를 선임하였거나 또는 답변서 및 준비서면 등을 제출하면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였다면 예, 반대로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채무자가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아 무변론으로 판결이 났거나 또는 법원의 문서들이 채무자에게 송달 자체가 되지 않아서 공시송달에 의한 판결을 받았다면 아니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8번은 채무자의 초본을 발급해보니 발급 장수가 4장 이하면 예, 초본 장수가 4장을 초과한다면 아니오에 체크를 하십시오.
자, 9번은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상 채무자의 고의와 불법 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배상 채권이기 때문에 자신의 채권이 비면책 채권에 해당한다면 예. 반대로 일반적인 대여금이나 물품 대금 및 공사대금 등의 채권이면 아니오를 체크하십시오. 10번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집행권원의 종류가 지급명령 결정문 또는 이행공고 결정문이면 예. 반대로 판결문, 공정증서, 배상명령 등 다른 종류의 집행권원이면 아니오에 체크를 하십시오. 11번은 채무자의 사업장이나 직장 등 경제활동 및 소득활동을 하는 곳을 파악하고 있다면 예. 반대로 채무자가 무슨 일을 하는지 확실히 모른다면 아니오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12번은 채무자가 초본상 주소지에 거주를 하고 있다면 예. 반대로 거주를 하고 있지 않다면 아니오에 체크를 하세요. 13번은 채무자가 6개월 이상 조금씩이라도 입금을 한 사실이 있다면 예. 반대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입금을 하지 않았다면 아니오에 체크를 하십시오. 14번은 채무자와 10년 이상 또는 오랜 기간 친분이 있었던 사이였다면 예. 반대로 알게 된 지 오래되지 않았거나 금전 또는 물품을 거래한 기간이 짧았다고 하면 아니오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15번은 연대 보증인이 있다면 예, 연대 보증인이 없다면 아니오를 선택하십시오. 16번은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또는 재산 명시 신청 등을 진행한 사실이 없다면 예, 반대로 신청을 하여 채무자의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가 완료가 되고 또한 재산 명시 절차까지 전부 진행이 된 상태라면 아니오를 선택하십시오. 17번은 채무자의 결제받을 거래처 및 원청 등을 알고 있다면 예, 반대로 어떤 사업을 하는지 또 어디서 일을 하고 있는지를 모른다면 아니오를 선택하십시오. 18번은 채무자와 온라인을 통하여 알게 된 사이가 아니라면 예, 반대로 실제 얼굴을 본 적도 없고 블로그나 밴드 또는 단톡방 등의 온라인을 통하여 채권 채무가 발생했다면 아니오를 선택하십시오. 19번은 채무자의 연령대가 30대에서 60대 사이라면 예, 그 외의 연령대라면 아니오에 체크하십시오. 자, 마지막 20번은 신용정보회사 또는 변호사 사무실 등에 의뢰를 해본 적이 없다면 예, 반대로 의뢰를 했는데 회수를 하지 못했다면 아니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든 문항이 끝이 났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위 문항 중 예라고 선택을 많이 하셨다면 회수 가능성이 그만큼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본인이 총 몇 문항을 예라고 선택했는지 체크해서 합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 총 20가지 문항 중 14가지 항목에서 예라고 체크를 했다면 회수율은 70%라고 측정하시면 되겠죠. 제가 수많은 경험으로 봤을 때 채권 회수 성공 가능성이 60% 이상이면 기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충분히 회수를 해볼 만합니다. 그리고 만약 70% 이상이라면 아주 양질의 채권이고 채무자에 대해서 잘 분석하고 진행을 한다면 즉시 회수도 가능한 채권일 것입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60% 밑이라고 하면 조금 심각한 수준이고 악성 채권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생업을 포기하면서까지 채무자에 대한 추심을 이어간다고 하더라도 회수가 어려운 경우도 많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채권 회수율에 대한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각 항목 중 중요한 사항에 대한 부연 설명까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회수율 몇 프로 몇 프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절대 본인의 소중한 채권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마음과 열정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진정한 채권 회수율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